안녕하세요. 오늘의 날씨를 한 번에 몰아보는 인큐TV 날씨입니다. 오늘 날씨는 어떤가요?
5월의 첫날인 오늘은 전국에 비바람이 예상됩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 보시면 점차 강수구름대가 유입되면서 오전에 수도권을 비롯한 서쪽 지역부터 비가 시작돼 오후에서 밤사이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산불 진화 중인 대구 지역은 늦은 오후경 비가 잦겠습니다. 비양 보시면 경기 북서부에 최고 60mm, 서울을 포함한 그 밖의 지역에 10에서 50mm 안팎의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대구와 동해안 지역은 5에서 10mm 정도로 양이 많진 않겠습니다. 오늘 한때 시간당 10에서 20mm의 강한 비와 함께 돌풍과 천둥, 번개, 싸락 우박이 동반될 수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특히 강풍특보가 내려져 있는 중부 서해안은 오늘 오후까지, 제주 산지는 밤까지 순간 최대 풍속 초속 20에서 25m 이상의 돌풍이 몰아칠 때가 있겠습니다.
고온은 한풀 꺾여서요. 오늘 서울의 낮 기온 18도로 어제보다 8도가량이나 낮아지겠고요. 어제 한여름 같았던 경주 지역도 오늘은 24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비바람을 막아줄 옷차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아침 기온부터 보시면 서울과 광주 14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18도, 대전과 대구는 23도로 전날보다 5도가량 떨어지겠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전국에 또 한 차례 비가 오겠고요. 어린이날 밤 남부지방을 시작으로 연휴 마지막 날에는 중부지방에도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또 비가 내릴 때마다 일시적으로 기온이 떨어지면서 날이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 양보운전, 배려운전, 방어운전 하시겠다면 구독으로 채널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